사무엘상 17장 33절에서 37절까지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clears throat> 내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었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번엔 역대하 20장 15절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김신혜 집사님 You Raise Me Up 이라는 찬양 여러분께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치고 내 영혼 연약할 때 근심 속에 내 마음 무거워 주 오셔서 함께 하실 때까지 나 잠잠히 주님을 기다려. 열망 없는 그런 삶은 없으리. 끊임없이 고통치는 가슴 주 오셔서 경이로 날 채우고 영원한 삶 나에게 주시네.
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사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심 나 경건케 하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날 세우사 저 산에 우뚝 서리, 날 세우사 풍랑 가운데도 함께 하심 나 강하게 하네. 날 세우사 모든 것 할 수 있네.
가사가 그렇습니다. 내 영혼 지치고 피곤할 때, 근심 걱정 내 맘 짓누를 때, 주 오셔서 함께 하실 때까지, 날 구원하실 때까지 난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네. 주님 내 곁에 오실 때까지, 주 날 일으켜 산 위에 세우실 때까지, 거친 바다 걷게 하실 때까지 주만 의지할 때 주님 나를 강하게 하시네. 크신 능력을 내게 부어주시네. You raise me up 라는 뜻이에요. 당신은 나를 세워주시는, 풍랑을 그 위를 걷게 하시는, 광야를 넉넉히 이기게 하시는 나의 하나님. 그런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은 자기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고백했어요. 여호와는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자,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고 나의 방패, 구원의 뿔, 나의 산성이시로되. 나의 하나님, 자기 하나님. 여러분에게도 이런 고백이 날마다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 그분은 나의 반석이시고 구원이시고 나의 인도자시고 나의 공급자시고, 그 고백이 날마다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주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자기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광야와 같은 세상을 하나님의 산 호렙을 향해서 40주 40야 힘차게 엘리야같이 달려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고 음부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은 나의 구원자시고 반석이시고 피할 바위시고 나의 요새, 그 하나님을 오늘도 고백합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는 사람, 자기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고백이 있는 사람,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물이 너를 엄몰지 못할 것이고 네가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너희 하나님 구원자임이니라. 자기 하나님에 대한 고백, 자기 하나님에 대한 확신, 이것이 우리의 남은 평생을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저는 사무엘상 17장 33절에서 37절까지 또 역대하 20장 15절 말씀을 가지고 자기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중학교 3학년 때 축구 시합하다가 눈에 공을 맞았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시력이 점점 약해졌습니다. 시각장애인이 되기 2년 전인 13살 때 아버지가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그가 맹인이 된 지 1년 만에 목회자 되기를 간절히 원했던 어머니마저 충격을 받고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1년이 지나자마자 남아있던 네 식구의 생계를 꾸려가던 누이가 18살 나이에 세상을 떠났어요. 불과 4년 만에 부모님 잃고 소녀 가장이었던 누이를 잃고 시력마저 잃어버린 고아가 됐습니다. 의지할 곳 없던 그 소녀는 9살 된 여동생, 13살 된 남동생 끌어안고 날마다 울고 또 울었다고 합니다. 주변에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예수 믿는 너희 가정이 예수 믿었기 때문에 그런 재앙을 만나게 된 거야. 남동생은 철물점에서 먹고 자며 심부름해주고 저녁에 야간학교 다니고, 또 여동생은 보육원으로 보내졌습니다. 이 소녀는 맹인 재활원에 입소했습니다. 그래서 타자, 점자 익히면서 서울 맹학교에 입학했습니다. 낮에는 맹학교에서 안마술 공부하고 저녁에는 검정고시 학원 다니고, 학원을 오가는 길에 웅덩이에 빠져 다치기도 하고, 재수없다, 맹인이라 재수없다, 그래서 버스를 타다가 쫓겨나기도 하고 도저히 학원에 계속 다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특별하신 인도하심으로 눈물겹게 대입 준비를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맹인이라는 사실 하나 때문에 받았던 수많은 오해와 편견, 수모 다 극복하고 그 아이가 자라나서 연세대학교 교육과에 입학합니다. 그리고 4학년 졸업합니다. 우수한 성적으로. 1972년 장애인은 유학할 수 없다. 그때 당시에 법적인 불평등 조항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국가의 편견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권과 비자를 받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피츠버그 대학교에서 교육학 석사, 심리학 석사, 또 교육전공 PhD를, 철학 박사를 받았습니다. 한국 최초의 맹인 박사. 그래서 그 이후에 그는 미국 부시 행정부의 복지자문 차관을 지내게 됩니다. 여러분 아시나요? 그분 이름이 강형우 박사예요. 그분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들어보세요. 맹인인 내가 이렇게 절망과 좌절의 늪 속에서 승리의 길 걷게 된 것은 다름 아닌 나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나의 하나님. 역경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더 좋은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실명까지도 선한 도구로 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내가 만난 나의 하나님이었습니다. 내가 시각장애인 된 것은 하나의 문이 닫힌 것이 될 수 있겠죠. 그러나 나는 고난 속에서 나의 하나님을 보았고 절망 속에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은 한쪽 문 닫으시면 다른 문을 반드시 열어주시는 분. 한쪽 문이 닫혔다고 주저앉거나 포기하거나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한쪽 문이 닫히면 하나님은 반드시 다른 한쪽 문을 열어두시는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자기 하나님에 대한 그의 확신이에요. 그래서 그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실명은 장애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도구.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 그 사명의 도구로 인해서 나는 실명을 오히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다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 기쁘게 갈 것입니다. 그렇게 고백하죠. 어려운 일을 만나면 이제 다 끝났다, 절망이야, 포기하고 싶다, 도망가고 싶다, 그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극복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 많이 계세요. 여러분께 혹시 그런 분이 이 자리에 계시다면 여러분께 제가 제안합니다. 기도해 보세요.
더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께 더 많이 가까이 가보세요. 더 많이 헌신하고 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또 다른 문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발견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는 사람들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너는 내 것이라 성령으로 인쳐주셔서 그래서 마침내 승리하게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한쪽 문 닫으시면 다른 문 열어두시는 하나님. 그래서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는 사람들에게 절망은 하나님 만나는 새로운 기회, 위기는 오히려 축복의 기회. 믿으시면 아멘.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는 사람들에게 끝은 끝이 아니에요. 새로운 시작, 하나님의 축복의 시작, 은혜의 시작입니다. 그러므로 다 잃어버려도 하나님께 대한 확신만 가지고 있다면 아직 끝난 것이 아닙니다. 다른 문 열려 있습니다. 은혜의 문 열려 있고 축복의 문이 열려 있고 기적의 문이 열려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문을 기도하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찾아서 그래서 더 나은, 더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를 한마디로 불확실성의 시대 그렇게 말하죠. The age of uncertainty 그렇게 얘기해요. 불확실성의 시대. 미래를 낙관적으로 보는 경제학자도 사회학자도 정치가도 아무도 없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를 불확실성의 시대 그렇게 말해요. 우리나라만 해도 급격하게 자살률 증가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더 이상 버틸 힘이 없다. 그런 표현이겠죠. 우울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이 급증합니다. 세상 어디를 돌아봐도 우울합니다. 아무런 죄책감도 없이 수십 명의 사람을 죽이고도 기자들 앞에서 얼굴 들고 당당하게 그 사건을 자백하는, 우리를 경악하게 하는 그런 사건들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도박과 마약이 급증하고 쾌락과 음란물이 범람하고 절제되지 않은 탐욕들, 이 시대 위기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제적인 침체 언제 끝날는지 우리 모두는 불투명한 미래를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그렇게 삽니다. 우리가 이런 위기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그 소망을 회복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이 광야와 같은 세상을, 풍랑이 있는 세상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하며 승리하고 살아갈 수 있을까? 그 비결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찾고 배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평안한 가운데 거하던 유다의 블레셋이 침공하는 공동체적인 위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상황에 대해서 성경은 사무엘상 17장 11절 24절 이렇게 말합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사울과 온 이스라엘의 블레셋 사람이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 말을 듣고 블레셋이 쳐들어왔다. 이 말을 듣고 놀라고 크게 두려워했다. 이렇게 말해요.
24절 말씀도 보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골리앗을 보고 크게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되. 절망적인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날 때가 있죠. 그런 위기가 찾아올 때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두려워하고 현실을 피하고 싶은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의지하고 있던 그 줄이 끊어지는 순간, 그 절망의 순간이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는 사람들에게 그 순간은, 그 위기의 시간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중요한 순간이 될 수 있다, 그거예요. 내가 굳게 믿고 있던 세상의 줄이 끊어지는 그 위기의 순간, 그 절망의 순간이 하나님을 찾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는 사람들에게 절망은 더 이상 절망이 아니에요. 새로운 희망의 시작입니다. 절망은 새로운 부흥의 시작이고 새로운 사명으로의 출발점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때 믿음의 사람이 이새의 아들 소년 다윗이 그때 등장하지요. 온 유다가 두려움에 떨고 온 유다가 비명을 지르고 있는 그때에 이새의 아들 소년 다윗이 등장해요. 그리고 두려워 떨던 유다를 향해서 오늘 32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소년 다윗이 사울에게 고하되 그를 인하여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그 문제로 인하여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는 사람들은 낙담하지 말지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믿음의 소년 다윗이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물맷돌 5개 그거 가지고 결투장으로 나갑니다. 여러분, 왜 5개였을까요? 당시 고대 문헌들을 찾아보면 블레셋에는 지금으로 말하면 3m 거구 엄청난 체격을 가진 장수가 5명이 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골리앗 이외에도 4명이 더 있었던 거죠. 온 유다가 그 엄청난 거구의 5명의 장수들을 보고 두려워 떨고 있을 때 다윗이 물맷돌 딱 5개 가지고 나간 거예요. 왜 5개? 물맷돌 하나에 한 사람, 더 이상도 필요 없는 거예요. 자기 실력에 대한 확신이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소년 다윗은 5개만 가지고도 5명의 적장들을 쓰러뜨릴 수 있다는 자기 하나님에 대한 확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5개만 가지고도 나는 이 전쟁을 이길 수 있어. 확신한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 이 믿음의 확신이 있다면 두려울 것이 없어요. 자기 하나님에 대한 확신, 그것이 있다면 우리는 포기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아요. 넘어지지 않습니다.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 것은 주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방패가 되시고 구원자 되시고 나의 산성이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고, 그러므로 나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는다. 자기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 다윗의 자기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이랬습니다. 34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 건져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 잡고 그것을 쳐 죽였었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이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이것이 다윗의 고백이에요. 자기 하나님께 대한 확신. 결국 그 믿음으로 다윗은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보호자 되시고 인도자 되시고 피할 바위 되시고 나의 산성, 구원의 방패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는 사람은 결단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일어나고, 77번 넘어진 것이 문제가 아니라 78번째 일어났느냐, 그것이 문제예요. 100번을 넘어진 것이 문제가 아니라 101번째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고 일어났는가, 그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자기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광야와 같은 세상을, 광풍이 이는 세상을 세례 요한과 같이 넉넉히 승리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 오늘 역대하 20장도 마찬가지. 유다의 여호사밧 왕 때, 그때에도 평화롭던 남유다에 어느 날 이웃나라 모압과 암몬이 연합해서 침략해 왔다는 거예요. 그때 여호사밧 왕이 여호와 하나님께 두려움 속에 기도했던 내용이 그렇습니다. 역대하 20장 12절 하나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그래요. 유다를 침공해오는 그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습니다. 이 문제를 우리가 해결할 방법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왕이, 한 나라의 왕이 그 절망적인 문제 앞에서 그렇게 고백하고 있다. 그때 선지자 야하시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지요. 15절 말씀을 보면 이 큰 무리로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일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그리고 이어서 말씀합니다. 이 전쟁에는 그러므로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항오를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며 놀라지 말고 내일 저희를 마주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절망적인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은 선지자 야하시엘을 통해서 여호사밧과 유다에게 말씀한 것입니다. 이 큰 무리로 인하여, 이 세상의 문제로 인하여, 이 질병과 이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 이 어려운 일로 인해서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희를 구원하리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말씀했던 것입니다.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은 여호사밧 왕에게 자기 하나님을 확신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신 것입니다. 그의 도우심을 간구하게 하셨던 거예요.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기 하나님을 확신할 믿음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피할 길 내시고 능히 감당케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 되시고 우리의 반석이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인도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고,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고, 나의 하나님을 확신하고, 세상에 어떤 광풍이 불어온다 할지라도 꿋꿋하게 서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죠. 세상 어디를 둘러봐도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총체적인 어려움 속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긴장하고 조금 있으면 나아지겠지 기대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바람대로 현실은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마치 모압과 암몬의 침략에 속수무책인 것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 흡사하죠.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없다면 하나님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현실을 구원하지 못한다면 하나님이 구원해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이 문제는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이 질병에 낫고 그렇지 못하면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현실적인 문제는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 이 위기의 상황 속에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뭐예요? 돈입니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권력입니까? 좋은 의사를 만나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로 필요한 것은 자기 하나님에 대한 확신, 나의 하나님에 대한 확신. 그 하나님은 나의 산성이시고 방패시고 나의 의지할 바위시고 그분은 나의 인도자시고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자기 하나님에 대한 확신. 물맷돌 5개만 가지고도 나는 그 적장들을 쓰러뜨릴 수 있다. 나는 이 유다 민족을 구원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확신. 물맷돌 5개만 가지고도 나는 내 가정을 보호할 수 있다. 물맷돌 5개만 가지고도 이 나라 민족은 안전할 것이다. 자기 하나님에 대한 확신, 이 나라 민족에 대한 확신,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 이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죄악을, 사단의 권세를 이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나를 지으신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만드신 하나님, 만드신 분이 제일 잘 알지 않겠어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나를 제일 잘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내 처지와 형편을 그 하나님이 가장 잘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제일 잘 고쳐주시겠죠. 그 하나님에 대한 확신, 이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한쪽 문 닫으시면 반드시 다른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피할 길 내시고 능히 감당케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절망은 더 이상 절망이 아니에요. 새로운 기회, 전화위복의 기회, 새로운 사명으로의 초대. 그렇습니다. 절망이면, 고난이면 오히려 그 절망과 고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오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에게는 어린 시절 환상처럼 떠오르는 아련한 추억, 그 실루엣이 있습니다. 바람이 솔솔 부는 어느 저녁 무렵에 마당 저편에 키에다 쌀을 이만큼 담아서 쌀을 까부르시는 그 어머니에 대한 환상이 있어요. 머리에 수건을 질끈 동여 매시고 키에다가 쌀을 붓고 바람이 부는 그 저녁에 저 석양에 그 쌀을 까부르시는 그 어머니에 대한 아름다운 환상이 저에게 있습니다. 쌀을 까부르시지요. 그때 보면 쌀을 높이 던지면서 까부르세요. 그때 바람이 붑니다.
쭉정이는 전부 바람에 날려가고 알곡은 쌀을 까부르는 사람 점점 앞으로, 점점 가까이, 점점 가까이. 맨 마지막에 남는 것은 아주 기름진 그런 알곡이 남아있는 거예요. 세상에 바람이 불죠. 세상은 우리를 까부르죠. 견딜 수 없어요. 흔들리고 어떨 때는 이 열차에서 내리고 싶다. 멀미가 난다. 세상을 사는 것이 두렵다. 그런 답답함과 그런 고난을 우리가 경험할 때 있습니다. 희질을 하는 거예요. 쌀을 까부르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쭉정이는 바람에 다 날려간다 하더라도 알곡은 점점 더 가까이, 점점 더 가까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는 알곡은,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점점 더 하나님께 가까이, 점점 더 가까이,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예배하고, 더 많이 헌신하고, 더 많이 희생하고, 더 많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렇게 애를 쓰는 거예요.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는 사람. 이 말씀을 듣고 광풍이 이는 광야와 같은 세상, 자기 하나님을 확신하고 휘파람을 불며 믿음의 행진을 성공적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기 하나님에 대한 확신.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나의 방패 되시고 산성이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고 나의 구원자, 인도자, 공급자, 나의 동행.